십일월 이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의사국시 정상화를 둘러싼 의정 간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의료계는 범의료계 투쟁위원회를 통해서 한 목소리를 내기로 했습니다. 의협은 지난달 삼십일 의사국시 총력 대응을 위한 비상연석회의를 열고 의사국시 문제에 대한 논의를 범투위에 공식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의협 집행부와 대의원회, 시도의사회, 또 의학회와 전공의협의회, 그리고 의대생협회 대표들은 내년에 신규 의사가 배출되지 않으면 국민 건강에 심각한 해가 될 수 있어서 이 문제가 조속히 해결돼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최대집 의협회장은 당정이 해결 의지가 없다면 의료계와 약속을 지키지 않겠다는 걸로 볼 수밖에 없다며 다시 강력한 투쟁으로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확대 개편 중인 범투위는 조만간 첫 회의를 열어서 의사 국시 문제에 대한 대응 방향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의료기관이 실손보험 청구를 대신하도록 강제화하는 법안에 대해서 의료계의 반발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전라남도에 이어서 서울 지역 의사들도 강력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서울특별시 의사회는 성명에서 실손보험 계약에서 제삼자인 의료기관에게 법적 의무를 부여하는 건 의사와 병원에게 책임을 돌리는 무책임한 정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법안을 발의한 의원들을 겨냥해서 사기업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입법 권한을 오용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직선제산부인과의사회도 성명을 내고 민간 보험사들이 국민 편이라는 가면을 쓰고 뒤에선 국민의 의료 정보를 챙겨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데 활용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독감 백신에 대한 우려가 아시아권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에 이어서 말레이시아도 최근 한국산을 포함한 독감 백신 두 종에 대해서 접종 중단을 권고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와 사노피파스퇴르의 백신인데요. 둘 다 한국에서 접종 후 사망 사례가 접수된 제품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선 아직까지는 독감 백신 접종으로 인한 사망 사례가 나오진 않았는데요. 예방조치의 일환으로 접종 중단을 권고한 겁니다. 한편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일일 영 시까지 백신 접종 후 며칠 이내 사망한 것으로 신고된 사례는 총 여든세 명입니다. 칠십 대 이상 고령층이 전체 사망자의 팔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보건당국은 백신과 사망은 서로 인과관계는 없다는 입장이지만 의협은 인과관계가 없는 게 아니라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이라며 정부의 신중한 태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뇌와 뇌혈관 MRI 건강보험 급여 규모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문재인 케어의 일환으로 사실상 전면 급여화된 이후 건보 재정이 예상보다 큰 폭으로 소요되자 지난 사월부터 부랴부랴 급여 문턱을 높인 결과입니다.
심평원에 따르면 급여 기준을 변경한 이후에 두통과 어지럼증과 관련된 MRI 청구가 이전보다 이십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병원과 의원에서는 약 사십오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급여를 해줬다가 안 해줬다가 이렇게 정책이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면서 국민과 의료계는 혼란을 겪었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척추와 근골격계 MRI 급여화가 예정돼 있는데요. 의료계는 무리하게 전면 급여화를 하지 말고 필수 의료에 한해서 점진적으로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삼 단계에서 오 단계로 세분화됩니다. 구체적으로 일 단계는 생활방역이고 지역 유행이 시작되면 일 점 오 단계, 지역 유행이 급속하게 전파하면 이 단계입니다. 이어서 전국적인 유행이 본격화되면 이 점 오 단계고요. 전국적 대유행으로 번질 경우에는 삼 단계가 됩니다. 유치원과 학교는 이 점 오 단계까지 밀집도를 조정하면서 운영하다가 삼 단계가 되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됩니다. 클럽과 같은 유흥시설은 이 단계, 방문 판매와 노래방, 그리고 오십 명 이상 모임은 이 점 오 단계부터 이용이 금지됩니다. 이 새로운 오 단계는 칠 일부터 적용되는데요. 십삼 일부터는 거리두기 일 단계부터 위험시설 내에선 의무적으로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위반할 경우 운영자는 삼백만 원, 이용자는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